아, 네. 안녕하세요. 지금 저는 비주얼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박귀섭 작가입니다. 저는 어떻게 보면 발레리노에서 또 그리고 지금은 사진으로 또 활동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올해부터 이제 영상과 그 다음에 퍼포먼스 이런 것도 같이 작업을 하면서 시각적인 작업을 주로 표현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 주된 어, 작업을 하는 사람들은 거의 댄서여서 댄서들과 함께 협업을 해 나가면서 계속 시각적인 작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예전에 무용수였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게 영향이 많이 저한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저에게 몸짓이나 그런 것 자체는 하나의 표현 수단이고 표현 방법이고 하나의 또 다른 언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추상적인 언어를 가지고 추상적인 이미지를 만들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표현하고 전달하고 그래서 소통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. 어릴 때부터 되게 여러 가지 호기심이 좀 많던 아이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고 싶은 건 꼭 했어야 됐고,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춤을 추고 있었지만 그 당시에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. 뭐 옷이라든지 패션이라든지, 그리고 또 미술도 좋아했었고, 그 다음에 사진도 약간 관심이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이 녹아들면서, 그리고 예전에 저는 이제 중학교 때까지는 사실 미술 공부도 했었고요. 네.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이렇게 합쳐지면서 지금의 제가 하려는 방향이 점점 구축화되고, 그 다음에 제가 또 하고 싶은 것들이 여러 이렇게 퍼져 있었다면 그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하면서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. 사실 가장 마음에 드는 작업이라 한다면 아무래도 제일 많이 알려져 있는 이제 SHADOW 쪽일 텐데, 전 제 작업은 다 재밌어요. 좋아하고 <laughs> 하지만 제일 좋아하기도 하지만 감사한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제일 힘든 시기였거든요. 저한테. 작가로서 데뷔를 했는데 막상 현실에 부딪히기도 많이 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나이도 어느 정도 삼십 대 정도로 치우쳤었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현실과 꿈과 약간 그 상상 중간에서 헷갈렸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제가 머릿속에 하고 싶은 건 너무 방대한데 이걸 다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모든 걸 다 버리고 그냥 몸, 순수한 몸짓만 가지고 한번 해보자. 그리고 내가 지금 제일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게 무엇일 거라는 걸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게 무용수였던 거죠, 저한테는. 왜냐면 저희 동료들이 다 국립발레단에 아니면 유비씨, 유니버셜 발레단에 그런 솔리스트 좋은 무용수들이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들한테 조심스럽게 연락을 해서 이런 작업을 하고 싶은데 도와, 도움을 줄 수 있겠냐 했더니 모두 정말 흔쾌히 바로 도와준다고 해서 정말 저에겐 잊을 수 없고 가장 좀 소중하고 그런 작업이 아닐까 싶어요. 그 SHADOW 작업이. 이번 워크숍은 지금 어떻게 보면 다 무대에 대한 모크업들을 가지고 저는 사진 쪽을 맡았는데, 제가 생각하는 사진이라는 거는 기록과 표현이에요. 어떻게 보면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사진의 목표가 어떻게 보면 기록이었잖아요. 순간적인 걸 그대로 담고 그대로 어떻게 보면 초상화를 그대로 담을 수 있고 현장을 그대로 담을 수 있는 거였다면, 지금의 요즘의 시대는 사진이 오히려 붓과 물감이 되기도 하고, 워낙에 지금 사진이 디지털로 넘어오면서 발전을 엄청 했다고 생각해요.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의 상상을 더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나타낼 수 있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늘은 어떻게 보면 기록이란 것과 그리고 표현이란 것 중에 전 두 가지를 다 사진으로 나타내고 있는데, 과연 사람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지 같이 이야기를 통해서 나눠보는 게 목표입니다. 아, 사실 올해부터 이제 비주얼 아티스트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지만 한 오 년 전부터 이걸 계획해 왔었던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올해부터 처음으로 시도를 했었고, 다행히 반응이 나쁘지 않은 상태고, 반응이 안 좋아도 계속 할 <laughs> 예정이긴 했지만, 앞으로 어떻게 보면 사진이라는 건 순간, 순간에 대한 기록이고 순간에 대한 한 장에 대한 압축물이라고 봐요. 그 다음에 영상은 그거를 풀어나가면서 이하의 스토리 라인을 만들 수 있고 계속 보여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퍼포먼스라는 거는 그 하나의 퍼포먼스를 만들기 위해서 몇 달 동안 며칠 동안 계속 고생을 해서 하루에 올리는 거잖아요. 그리고 또 사라지기도 하고, 그 사라짐이 나중에는 기억이 되면서 또 왜곡이 되기도 하고, 전 순간과 그 다음에 편집과 완벽함과 그 다음에 사라지는 거에 대해서 되게 그 세 가지를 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해 나가고 싶어요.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 제가 하나의 표현 방법이고 결국에는 저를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언어인 것 같아서 계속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